아, 길건을 좋아하는 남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길건 좋다. 왜냐면 걸 크러쉬하고
맞아요.
아,
걸크러쉬.
몸매 좋고 섹시하고 이쁘고 요게 남자들이 안 좋아할 수 없는 걸 모든 걸 갖고 있었어요.
여자들도 좋아하는. 맞아요.
음악 방송만 틀면 지금 옛날에 그 음악 캠프였나요?
네, 뮤직,
예.
뱅크.
엠넷, 뭐, KM, 그다음에 뭐, 뮤직뱅크, 음악중심, 인기가요 뭐 다 나왔었죠.
예. 틀면 나오더라.
저 한창 열심히 볼 때, 고등학교 때 가수의 꿈을 가지고.
네, 정말 6년을 열심히 했어요.
그쵸.
6년.
아니, 틀면 길건이 나오니까 막 그때 막 매트릭스 춤도 막 해서
예, 맞아요.
아,
위원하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길건이.
매트리스 댄스.
예. 근데 그 6년 동안 왜 저희가 알 수 있는 히트곡은 안 나온 거예요? 나는 그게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것도 저한테 너무 감사하면서도 좀 아쉬운 부분?
응. 음. 음.
이효리의 춤 선생이 너무 강했고요.
강했어.
너무 강했어요.
너무 강했어.
음,
그리고 이효리 춤 선생 덕분에 제가 무명이 없었어요.
음.
바로, 예, 무명 없이 바로, 예, 임팩트가 있었고, 대신 길건이란 이름이 너무 강했어요.
어쨌든 그렇지. 그리고 그렇지. 이효리 딱 엎어서 딱 갔으니까.
길건 때문에 길건이 부른 노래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음,
길건만 관심 있는 거야.
네, 길건이 누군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방송에서든 아, 길건, 길건, 길건. 그러니까 사람들이 길건만 기억해요. 근데 노래를 기억을 못해요.
음.
길건이 너무 강해서.
노래 제목을 길건으로 할 걸 그랬다. 길건이 부릅니다. 길건.
좋네.
그치. 그거 하나 만들어 줄게.
길건이 부릅니다. 길건.
그러니까. 괜찮아. 댄스로 하나 만들어 줄게.
좋네요. 길건.
그러니까 오빠가 해줄게.
그러니까.
괜찮아. 내가 해줄 수도 있고 아까 그 정 실장님이 막 매니저 해줄 수도 있고.
음,
많이 봐. 많이 보니까 우리가 다 막 얻어가야 돼. 지금은 서로.
정말 사람들이 정말 길건이라는 이름을 너무 기억을 많이 해주신 것만 해도 정말 감사해요.
음,
왜냐면 제가 한 19년 활동을 했는데 19년 동안 쭉 활동한 게 아니잖아요.
맞아.
그 방송을 많이 집중적으로 한 건 6년밖에 안 돼요.
아, 6년 동안 틀면 나왔으니까.
네, 틀면 나왔다고 했지만서도 행사를 많이 했지 방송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그 틀면 나온다는 게 엑스맨이나 뭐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그것도 준비가 된 상태에서 나온 친구들이 굉장히 많죠. 보통 한 달을 연습하고 나오죠.
맞아, 맞아, 맞아.
저는 땜빵이었어요. 늘. 회사가 기획력이 있거나 회사가 큰 힘이 있어서 저를 기획을 해서 한 달 정도 준비를 시켜서 이렇게 나가자! 이게 아니었어요. 대표님은 굉장히 열심히 뛰는 분이었었기 때문에 대신에 뭐 일이 잡히면 그냥 던지는 거예요.
아, 무조건, 무조건 하는 거야.
무조건. 네, 그래서 야, 오늘 누가 빵꾸 났어.
준비도 안 됐는데. 빨리 와.
길건 땜빵. 그러면 저는 오늘 엑스맨 빵꾸 나면 엑스맨은요 빵꾸 났다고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야, 엑스맨 빵꾸냈대. 빨리 와. 안, 그쵸.
그쵸.
왜냐면 춤을 춰야 되거든요.
그니까.
근데 저는 했어요.
그럼 길건이니까.
네.
어, 그쵸.
그 춤은 저 그때 프리스타일로 다 했어요.
그니까. 저는 그 곡은 굉장히 어울렸던 것 같아요. 흔들어봐, Shake It?
아, 흔들어봐. 네, 흔들어봐가 그래도 많이 알려져서 저는 흔들어봐로 수익은 굉장히 많이.
예. 자, 그렇게 해서 흔들어봐서 6년까지 진짜 방송에 많이 나오고 약 길건, 춤하면 길건, 섹시, 한국의 비욘세, 허벅지 이러다가 갑자기 안 보였어요.
네. 그쵸.
네.
마지막에 그 태양의 나라라는 노래를 하고 그 회사에서 이제 더 이상 스케줄을 안 잡더라고요.
음.
아,
예, 그래서 왜 안 잡냐 그랬더니 이제 대표님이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
대표님이 또 비행기를 못 탑니까? <laughs>
아니 뭐 돈 문제도 있었고 제가 정산을 못 받은 게 너무 많았어요.
좀 어려웠구나.
음. 아.
그래서 정산 부분이 해소가 안 됐고, 예.
예전에는 정산해주는 회사가 정말 손꼽았어요.
네.
예.
그쵸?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너무 나도 클리어하지 않았고, 이제 그러면 이제 놔주는 조건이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또 연대보증인을 저를 몰래 해놓고 사문서 위조 하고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음.
마지막 회사에서. 그래서 아, 그거를 나중에는 한 5년 뒤에 또 알게 돼서 제가 그거를 꾸준히 갚느라고 또 시간이 흐르고, 그래도 열심히 이전에 해왔던 게 있어서 행사 관계자분들이 저를 이쁘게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느 무대 <laughs> 쌩어게인!
아, 원래 이쁘니까.
저는 신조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아무리 힘들어도 무대 위에서의 내 모습은 절대 무너지지 말자. 왜냐, 무대 위에서의 사람들은 내가 내 기분을 맞추지 않아요.
음.
내가 오늘 힘들고 우울하고 슬픈 일이 있어도 무대 위에서 울 수 없어요. 무대 위에서 기분이 나쁘다고 대충 할 수 없어요.
프로입니다.
관객은 나를 보러 온 거예요.
음.
맞아요.
내 공연을 보러 온 거지 내 기분을 보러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맞아. 맞아.
네.
음.
내려와서 기분이 나빠서 그 사람하고 뚝딱거릴 지언정 무대 위에서만큼은 왜 이 무대를 만들어준 사람들, 관객들을 위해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저는 그거는 지켰거든요.
음.
한 번도 안 흐트리고.
와.
그래서 제가 나중에 돼서야 얘기했던 게 저 그 당시 죽고 싶었습니다라는 말을 계속했어요.
음.
왜냐하면 그 당시에 저는 행복하지 않았다고 했거든요. 근데 무대에선 내가 너무 행복했으니까 사람들은 내가 행복하지 않았다라는 걸 모르는 거죠.
음.
모르죠. 전혀 모르죠.
모르죠. 네, 몰랐어요.
예.
근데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음.
지금 만났던 선배님들이나 아니면 지금 만났던 관계자들이 저를 찾을 때 길건 씨 무대 잊을 수 없어서 다시 찾는다라고 할 때, 아, 그래도 내가 그 당시에 힘들었지만 무대만큼은 최선을 다했던 게 지금 와서 나에게 돌아오는구나.
음.
음.
네.
길건 하면은 모든 대중들이 아, 정말 다 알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번에 왜 또 트로트를 내신 겁니까?
작년에 행사를 했는데 그 행사에서 공연을 정말 신나게 했죠.
네. 음.
여전히 똑같이 했습니다. 근데 그 공연을 본 작사가님이, 예, 작사가 그 뷰티 행사였거든요.
아.
뷰티 행사에서 공연을 한 걸 보고 저 사람 누구야 그랬대요.
아, 아, 길건을 모른단 말이에요?
길건, 아니 아는데 내가 아는 그 길건이 이렇게 어리다고? 라는 생각을 했대요. 자기 말로는.
아, 예, 하도
음.
그 피셜이에요.
어릴
예전부터 활동을
네네네.
때부터.
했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 말을 많이 들어요. 내가 아는 길건이 맞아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틱톡 라이브를 자주 하거든요.
예.
그러면 혹시 제가 아는 그 길건이 맞나요? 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듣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왜 아닌 것 같나요? 그러니까 왜 시간은 거꾸로 가나요? 이러거든요, 저한테.
길건을 모르는 사람들은, 저도 길건을 이제 대중으로 접하고 같은 이제 이 활동을 했지만 친해지기 전까지는 아, 길건은 되게 차갑고 춤 잘 추고, 아, 별로 이게 아니요, 싸가지보다도 아, 좀 접근하기 힘들고 웃지도 않을 것 같고 굉장히 좀
네. 네. 맞아, 맞아. 싸가지 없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편견이 있으셨다고요?
이렇게 좀 그런 편견이 있었어요.
어.
근데 같이 봉사를 다녔는데 이도 사람인 게 지방 갔다가 이제 우리 연예인 봉사단 있었거든요.
네.
근데 올라오면서 이제 길건이 체한 거예요.
음.
급히 처해가지고 막 기차 안에서 죽을 똥 말똥 해가지고 막 이제 손 따주고 막 이러는데 이제 저는 이제 그때 처음 봤거든요.
네.
아, 저분도 사람이구나.
배 안에서.
배 안에 있죠.
배멀미, 보성 오빠가 나 살려준다고.
배멀미하고. 저분도 야, 이게 인간적인 면이 있구나.
네.
그리고 그때 보고 제 이미지를 제가 생각했던 거와 완전 틀리게, 와, 인간적이고 정말 텐션도 좋고 정말 정도 있고 정말 친해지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은 연락도 많이 하고,
음.
맞아요.
그래 어디 뭐 있으면 거나 와서 좀 도와달라고도 하고 많이 그랬어요.
좋아요. 아니, 먼저 다가해 주셔.
예, 그래서, 예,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아까 그러셨어요.
예.
먼저 다가오지 않으면 저는 다가가는 걸 잘 못하는 I예요, 제가. 안 그래 보였죠? 저 I입니다.
네.
INFP예요.
FP는 맞네요.
모르는 얘기를, <laughs> 나는
원래 INTP도 있고 INFP도
네.
모르는 얘기를 그렇게
있어요. 아, MBTI예요.
MBTI 모르셔가지고.
<laughs> 몰라요.
MBTI.
저는
아,
에이, 여러분 아시죠?
하여튼 A형 AB형. 예.
<laughs>
그러면 우리가 트로트 곡을
네.
들어보실래요?
아우, 너무 좋죠.
제목이 뭐예요? 제목이.
세 곡이 있어요.
네.
세 곡 중에서
세 곡이 있어서, 네, 세 곡인데 이게 다 정경천 선생님 아세요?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네, 합정역 5번 출구 만드신 정짜르트 선생님께서 다 주셨어요. 세 곡 다 정짜르트 선생님의 곡이고,
오,
무한도전에 나섰던.
네, 정말 제가 서울 아버지라고 불러요.
유명하시잖아요.
아, 그리고 또 미모의 한시훈 작사가가 가사를 다 썼고, 이게 곡이 다 다른데 하나씩 조금씩 1절씩 불러볼까요?
아우, 상관없습니다.
좋죠, 너무.
예.
너무 좋습니다, 노래가.
예.
네, 이거는 가사 없어도 돼요.
이렇게 섹시한 안무가.
예쁘다는 말이 조금은 지겨울 나이 보다 진한 말이 내겐 필요해. 알고 보면 나란 여자 완전 화끈해. 지금 기회를 노려 내게 다가와.
다가갈게요.
여기에서 내가 바로 에이스 놓치지 마. 내가 주는 찬스 오늘 밤에 나 그대를 초이스 초이스. 벗어날 수 없는 타이밍 추추추라이. 여기저기 나를 보는 저들의 눈빛 내게 모두 빠져버린 걸 알아. 뜸들이며 사라지는 마지막 타임 망설이지 말고 어서 나를 유혹해.
유혹하고 싶다. 유혹하고 싶어 진짜.
아, 초이스 당하고 싶네요.
야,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겠어.
아, 그러니까.
안 몰라.
네.
반사! 하! 한국무용 나온다. 한국무용. 아, 왜 이거, 야,
와, 치명적이다.
산소 비슷하네 같아. 산소.
모든 것이 멈춘 듯이 머릿속에 혼미해져. 이런 감정 나도 몰라. 난 왜 이런지 나도 몰라. 빠져나와 보려 해봐도 빠져드는 너. 내 안에 있는 오감들이 날 자꾸만 자극해. 난 내 안에 있는 오감들이 날 자꾸만 자극해. 나 반대로 가도 어느새 또 너만을 향해. 이상한 기분 널 갖고 싶어. 선을 넘고 싶은 마음 몰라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아, 저기 보니까 진짜.
이야, 야, 야, 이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야.
자, 또 사랑은 그렇지만 또 발라드예요.
아, 잠깐만, 물 좀 먹여.
아, 진짜.
야, 치명적이다, 이거 치명적이야. 자꾸 목이 마르니, 이렇게 보는데.
아니, 제가 박수를 치다가 반해가지고 박자 자꾸 놓쳐요.
어?
<laughs> 박수 박자.
감사합니다. 여자도 유혹할 수 있는
야,
아, 너무
길건.
그러니까.
멋있어요.
제가 그래서 머리를 까맣게 했잖아요. 여자도 유혹하려고. 이게 여자 유혹하는 컨셉이거든요.
아, 일단 춤도 너무 잘 추시는데 이 표정에서 이렇게 약간 빠져들게 하는 그 그만 좀 얘기, 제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 목 타다, 목 탄다, 목 탄다, 목 탄다, 자기야. <laughs>
얼후.
아, 좋다.
아쟁인가?
얼후 중국풍. 누군가 사랑하고 누군가와 이별도 하고 두 번 다시는 속지 않아. 이젠 믿지 않아. 다짐을 해봐도 또다시 사랑하고 또 그렇게 후회가 남지. 사랑하는 순간 바보처럼 모든 것을 잊게 하지. 사랑이 남긴 상처 다른 사랑이 위로되고 약이 되어주네. 살아갈 이유도 절망의 이유로 모든 게 사랑 사랑 때문에 이 세상 모두가 그렇지 그렇지 사랑은 모두 그렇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쌩어게인!
항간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냥 댄스 노래만 하지 왜 트로트를 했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제가 오늘 들어보니까 저는 굉장히 대중 가수로서 그리고 성인 가요를 이렇게 해주고 저는 굉장히 고마운 것 같아요.
네.
예, 왜 길건이 길건표 트로트를 이렇게 하고, 예, 이게 성인 가요를 이렇게 해주는 게 저는 너무 고맙다고 생각해요.
그쵸. 그쵸. 근데 제 생각에는 진짜 가수라면 장르를 안 따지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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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트도 할 수 있으면 소화할 수 있으면 하고 뭐 발라드든 힙합이든 소화할 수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게 진정한 가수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저는 또 락을 좋아해요.
네.
아, 이게 가스명수야.
락까지도 가능하시고.
소화를 다 시원하게.
시원해!
아, 길건이 락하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
아, 진짜 파워가 있어.
제가 이번에 했잖아요. 왜 안 오셨어요?
그러니까 못 갔어. 예약 있었어, 가게에.
그러니까 <laughs> 단체 예약.
그래서 못 가. 다음에
네.
저도 너무 아쉬웠어요.
내 공연 있을 때 한번 콜라보로 한번.
네. 해주세요. 불러주세요.
아니, 해줘야지.
네.
<laughs> 네, 해줘야지.
아, 콜라보를?
내가 요청을 한번 할 테니까 락으로 정말 어울릴
네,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좋죠.
것 같아.
아, 지금 이제 락도 좀 연습을 할까 하고 있고, 왜냐면 락에도 사실 제가 몰랐는데, 쇼맨십이 필요하고, 예,
네. 아, 그럼요.
음,
락은
그것도 되게 애드립도 필요하더라고요.
쇼맨십, 댄스, 이게 이거 멘트 뭐 이런 게 다 정말 멋있어야 돼요.
너무 좋다. 제가 근데 사실 음악을 처음 들은 건 유덕화의 천장지구 음악부터 시작했어요.
네.
어,
정장 최고.
飘逸的黄昏和陌生的街头，有谁会在乎我？
왕. 어울린다, 어울린다.
네, 유덕화 노래였어요.
와.
근데 건이가 이제 섹시하고 댄스
네.
네.
가수고 뭐 이렇게 간간에는 좀 보컬이 좀 약하지 않냐 이런 얘기도 얘기 많이 하는데 주위에서 많이 하는데 근데 성인 가요를 하면서 노래가
음, 네. 너무 실력파신데요? 응.
네.
많이 늘은 것 같아. 본인 그렇죠?
저는 가수 데뷔하고부터 지금까지 보컬 레슨을 계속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노래 많이 늘었어요. 내가 옆에서 들어보니까 그 노래 많이 늘었어요.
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늘었어요?
성인 가요를 또 트로트를 하면서
정짜르트 선생님한테서 레슨을 많이 받진 않았는데 선생님한테 칭찬을 듣고 자신감이 좀 생겼죠.
네, 많이 늘었어요. 저는 소화 못할 줄 알았는데 사실은 이게 딱 어울려요.
네.
어울리는 곡을 해주셨죠, 선생님께서. 너무 감사하게.
너무 이게 노래도 좋고 노력을 많이
음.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 것 같아요.
지금 매일같이 연습하러 다녀요.
네.
와,
매일매일 하루에 4시간씩.
너무 멋지다.
멋있다, 진짜.
너무 행복해요.
멋있습니다. 그렇죠?
연습할 수 있어서.
또 새로운 장르에 도전을 하는
보실래요?
네.
맨날 어떤 거 연습하면 좋을지.
거니까.
리스트, 와.
항상 그렇게 적어갖고 다니고.
락, 근데 이게 이제 한 곳으로 가야 되는데 계속 락을 찾고 있어요.
<laughs>
터치드, 김예지에 꽂혀가지고 귀머거리 하나를 듣고 있고요. <laughs> 맨날 이걸 듣고 있는 거야.
이게 매일 이렇게 노력을 하니까 다음에는 락도 한번 기대를 하겠습니다.
자우림, 백예린 막. 네, 이런 거 찾고 있어요. 네, 락 페스티벌도 지금 10월 달에도 행사 있고.
또 그것도 들어오고 행사 본 사람들이 딱
음.
네.
락 페스티벌에도 어울리다고 생각을 하니까 길건 씨가 이렇게
그쵸.
네.
멋집니다. 멋지고 그리고 봉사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마지막으로 진짜 봉사를 많이 하는데 어떤 봉사를 하는지 본인이.
네. 많이 한다고 하기엔 좀 부족한데 사실은 14년 정도를 지금 우선 유기견 유기묘 돕기를 하고 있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유기견 돕기는 계속 꾸준히 나눔으로 바자회를 형성을 해서 수입을 보내거나 봉사활동을 가거나 구조에 대해서도 하고 입양도 하고 하는데 그거를 뭔가 알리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취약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그러면 이제 얘가 너무 그쪽으로 알리려고 하나 이런 것 눈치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사람들의.
음.
근데 이제는 조금씩 알리면서, 왜냐면 알리니까 어떤 게 좋은 게 있냐면 일반인 분들이 나도 좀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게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도움이 되는 거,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거지 제가 사실은 뭔가를 형성을 해서 하는 거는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징검다리 역할만 하는 거죠. 그런 거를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저는 사실 장애우들과 그 다음에 미자립 청년들이나 결식아동들의 돕기에 그런 관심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작년 파티 때는 미자립 청년들 위해서 나눔을 좀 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친구와 같이 카페를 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거기에서는 뭐 내가 메인은 아니고요. 친구가 메인인데 제가 의견을 낸 거죠. 여기에서 수입이 많지 않겠지만 뭐 카페 해봤자 돈 많이 안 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어느 정도만 조금 마음을 써서 결식아동들에게 오는 친구들이 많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많을 수도 있고.
네.
근데 이제 마음을 써서 오는 친구들에게 이제 복지카드가 있거나 그런 친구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그 친구들이 그걸 보여주기만 하면 이 친구들에게 음료나 디저트는 무료로 제공해주자. 그거를 좀 난 제안을 했더니 너무 좋다고 그 친구도 해가지고 지금 우리 카페에서는 하고 있어요.
와.
그거를 이제 결식아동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너희는 우리의 VVIP야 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목걸이도 보면 손가락을 두 명이 함께 모이면 빅토리가 돼요.
언니도 손재주가 진짜 많으시네.
이것도 다 이게 마음에 <laughs> 병이 있는 사람들은 <laughs> 앉아가지고 구슬
손재주가 굉장히 좋아.
저도 그런 거 좋아해요.
깨기를 합니다.
<laughs> 저도 해요.
<laughs> 이분들 아주 그냥
이거 제가 만들어 드렸어요, 팔찌.
그러니까 구슬 깨기 하고 앉아 있습니다.
이분들 자,
같이 하실까요? <laughs>
좋습니다. 저는 브랜드도
예.
저 재료 한 30만 원 들었어요.
갖고 있습니다. 베라 아이콘이라고.
이분들 행복한 것 같지만 이거 마음의 병들 이거 어떡할 거야?
아.
마음의 병.
혼자 앉아가지고 마음의 병 다스리는 거죠. 이렇게 구슬 깨기 하면서.
아니 근데 진짜 비즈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나 그 통 채우는 재미에 또 되게 돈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작년에 원재료값만 500 이상 들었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좋은 일을 봉사도 많이 하고, 이 봉사 저도 이제 가끔 하는데 어디든 길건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와. 네. 음.
길건이 가는 데는 어디든 가서 같이 봉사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네. 진짜.
그래서 목표는 하나 있어요.
네.
이제 재능 기부도 좋고 몸으로 때우는 것도 좋지만 이제는 제가 많이 벌어서 물질 기부를 좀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
이루어지리라. 말한 대로 이루어지리라.
이루어지리라.
잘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자, 마지막으로 나의 인생 가장 큰 고비의 순간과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써달라고 하니까 매 순간이 행복하고 매 순간이 고비인데 가장 힘들게 했던 건 태어난 순간이 아닐까라고 얘기를 했고, 요즘 매일 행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잘 까먹는 게 저의 단점이라고 생각했어요. 예전부터 잘 까먹진 않았어요.
큰 사건 사고들이 있으면서 잘 뭔가 이렇게 사람들하고 싸움이 나진 않지만 뭔가 이런 상처받는 일들이 생기면 그날 대화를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싫은 거는 빨리 잊고 싶은 그런.
기억을 안 하는 거지.
병원에서 상담까지 받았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나는 그날 있었던 일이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을 안 하는 거야.
음.
자기가 거부하는 거야.
네, 내가 아무리 생각이라도, 네.
거부하는 거야. 음식을 거부하듯이 거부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가 기억이 안 나요.
어.
그래서 이거 병원 갔어요. 선생님 이거 무슨 일이죠? 그랬더니 근데 정말 딱 단기 기억 주의 상실증 그날 일이 커트가 돼요.
음.
그러면 상대방은 왜 얘기했는데 기억이 안 나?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기억이 안 나요. 이게 좀 심각할 정도로. 근데 그거를 단순하게 그러면 나랑 안 맞는 사람들인가 보다
음.
맞아요.
하고 생각하고 나를 위해서 좀 더 저를 사랑을 못했던 것 같아요. 남들 눈치 보고 남들 배려하느라 제 자신을 사랑하지 못했어요. 근데 저는 좀 이제 저 자신을 좀 사랑하려고 합니다.
네, 많이 좀 더 사랑해 주시고 더 아껴 주시고 저는 이 문화예술계, 연예계 길건이 쭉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오래 해야죠.
그리고 오래 기억되고 앞으로도 좋은 텐션으로 많이 기억됐으면 좋겠고 건강하시고 운동도 많이 하니까.
네. 아우. 아우, 아우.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아까부터 한 마지막 세 번 외치시는데 지금.
<laughs> 마지막
네,
<laughs> 예, 맞아요.
송입니까 이거 계속? <laughs>
예,
언제 마지막?
쌩어게인에 이렇게 나오셨는데 뭐,
쌩어게인!
네, 더 하고 싶은 얘기나 요 얘기는 꼭 하고 싶다.
<laughs> 네.
그리고 뭐 저희 쌩어게인 방송에 나오셨는지 어떠셨는지.
저는 쌩어게인 오디션 프로라 해서 되게 긴장 많이 하고 뭐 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힐링 프로네요.
저희도 힐링 받아요.
아, 나 이경규야?
예?
<laughs> 이경규.
아니요, 이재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정말 이런 프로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쌩어게인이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아, 그쵸.
예, 없어지지 않고 가수뿐만 아니라
아, 네.
맞아요.
배우분들이나 개그맨분들이나 지금 활동하는 친구들도 와도 좋을 것 같고 쌩어게인이 유명해져서 나중에 뭐 100만 구독자, 1000만 구독자 돼서 또 이전에 왔던 우리가 또 한 번 나와주고 그때 잘 나간다고 쌩까면 아이씨 <laughs> 장난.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아니요, 그땐 쌩깔 거예요. <laughs> 멋있어, 멋있어. 나는 길건은 이거야.
할 말 하는 스타일이니까.
길건은 이거라니까.
쌩까면 내가 오빠 쫓아다닐 거야.
물병도 던질 거야?
던질 거야.
<laughs> 나 그래가지고 아까 물병 보고 놀랬잖아. <laughs> 또 오빠 이거 뭐야? 이 방송 뭐야? 막 이럴까 봐.
아, 오빠 전혀 보이는 게 그대로인 사람입니다. 거짓이 없고 꾸밈이 없어요.
맞아요. 네, 저는
예, 그거를 편집하는 순간 웃겨지는 거죠.
맞아.
예, 그쪽도 마찬가지고. 예.
네, 알죠.
근데 결국은 진실은 드러나게 돼 있거든요.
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앞으로 계획.
앞으로 계획. 예전에는 막 이거 가리고 저거 가리고 아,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했는데 부르는 데마다 가겠습니다.
네.
어디든 불러주시면 가겠습니다.
락 페스티벌에 물병을 들고 가면 아주 좋아할 거야.
예.
<laughs> 물병을 던져!
어디에? 물병.
그러면 막 난리가 나는 거지.
어떻게? 물병을 던지면 될까요? 물을 던지면 될까요?
아, 그러니까 뭐든 막
물을 던져야죠, 물을.
괜찮나요? 근데 걔네들이 기억을 할까요?
그러니까. 아니, 아는 애들은 빵 터지는 거지.
<laughs>
야, 에이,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씨! 이러면서. 좋네요. 아, 좋아요.
야, 요걸 또 승화시키고 멋진 길건이다 박수를 쳐주는 거지.
아, 좋네요. 기억해준 사람 있으면 좋겠네요.
너무나 좋아하는 뮤지션이고, 오늘 보고 내일 또 보고 싶은. 저도 예.
그 사람이 되고 싶어요. 오늘 보고 내일 보고 싶은 사람.
그러니까.
좋다.
좋다.
네.
예쁘다, 예쁘다. 자, 그래서 요거 비타민 C 요거 앰플이거든요. 이거 선물로 저희가 드릴 건 없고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좋아요, 좋아요. 아싸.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정말 오래 할게요. 그리고 구독자가 한 10만 정도 되면은 그때 한 번 더.
불러주세요.
예, 10만 대 한 번, 50만 대 한 번, 그리고 100만 대 한 번 주시고 좀 잘 되면 원래는 이렇게 이게 세 명이 하기로 했거든요.
100만 대 보고.
아, 그랬구나.
네.
예, 한 자리가 비어 있으니까 <laughs> 아직 이거 와가지고 이게 그렇죠.
아, 제가 끼면 또 이게, 아, 좋습니다.
예, 떨면 되니까 요거 또 비타민 C.
아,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선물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길건 씨 정말 행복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